자, 여러분들 길드 요리 뭐 해야 되냐? 어? 저희 같은 진짜 초 천상계 길드들은 다 특급 스파이시 전골 요걸 쓰거든요. 역시 겨울에는 뜨끈뜨끈한 국물과 함께 전골을 먹어줘야겠죠. 아무튼 예, 스파이시 전골이 웬만하면 일, 일 티어예요. 보여드릴까요? 자, 지금 저희 길드가 길드전을 하고 있는데 보시면은 자, 지금 뭐 페어리 길드도 전골, 티더블유지 길드도 전골, 그리고 저기 뭐 정덱 좋아요 길드도 전골, 사실 한자 몰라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저희 정덱 방덱 길드도 전골 이렇게 쓰고 있어요. 아무튼 전골이 일 티어고, 음, 또 뭐 있지? 음, 얜 쓰레기 같고, 음, 얘도 쓰레기 같고, 음, 이거는 근데 뭐 맵마다 다를 것 같아. 이거는 어, 한 이 티어쯤? 코인 뭐 많은 맵 걸리면은 요거 좋을 것 같고, 음, 이거는 저, 제가 안 써봐서 잘 모르겠어요. 음, 이것도 뭐 맵, 맵에 따라서 막 곰젤리 많은 맵 하면은 전골보다 좋을 것 같고, 음, 장애물 파괴 좀, 요것도 뭐 장파 맵 많으면은 오히려 전골보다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상황에 따라서. 근데 웬만하면 전골이 제일 좋긴 해요. 음, 이거는 모든 젤리 오백 점 추가. 음, 요것도 뭐 젤리 많은 맵에서는 쓸만하겠죠. 음, 미니 자료 요거는 쓰레기예요. 요건 쓰지 마세요. 스테이크 상했어요. 그 다음에 정, 전골도 한번 보여줄게요. 일단은 전골은 그냥 십 초마다 맵에 요리, 요리 젤리가 등장하는데 한 삼십만 점 하는 것 같아요. 대충 삼십만 점. 십 초마다 삼십만 점이라고 보면 되고, 요건 이제 보호막 일 회에 모든 젤리 점수 사백 점 추가 이렇게 있고, 햄버거 점프 일 회 추가하고 점프 시 뭐 점수 만 오천 점 추가인데, 음, 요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점프 막 누르고 하면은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해요, 개인적으로. 아무튼 뭐 얘가 일 티어, 나머지 그냥 알아서 쓰세요.